우리 샤카디타 그 세계대회라는 행사가 1987년부터 생기기 시작했어요. 샤카는 예상하시듯이 부처님이라는 뜻이고 디타는 딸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샤카디타 이 대회가 1987년 이후로 매 2년마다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각 나라를 다 돌아가면서 큰 컨퍼런스를 개최를 해오고 있어요.
석가모니.
그래서 그 컨퍼런스의 주 내용이 뭐냐면 불교에 대한 그런 경험담, 그 다음에 불교 여성들의 교육, 또 그런 인권 그런 것도 포함되고, 요즘에는 또 새롭게 환경, 그 다음에 세대 간의 갈등, 인종 간의 그런 평등 이런 거를 다 주제를 정해가지고 각 대회마다 컨퍼런스를 열고 있어요. 그 컨퍼런스를 주로 이렇게 학자들이나 학교에 몸담고 있는 분들이 발표를 하기 때문에 방학 때를 보통 맞춰서 여름 방학 때를 맞춰서 합니다. 그래서 개최일이 6월 23일부터 올해는 27일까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가 대부분의 학교들은 제가 알아보니까 시험이 꼭 마치거나 이렇게 조금 간당간당한 이런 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참여는 못하더라도 거기에 보면 토요일, 일요일이 중간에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만이라도 참석해도 와, 세계에 이런 불자들이 이렇게 많이, 또 와, 스님들, 제가 그랬거든요. 19년 전에 승가대학에서 열렸을 때 저도 여러분들 같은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통번역, 통역 봉사를 하러 이틀 머물면서 그때 샤카디타를 이제 처음 갔는데, 와, 스님들 난 회색 승복만 봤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승복이 있나, 와, 이런 저런 다양한 모습 너무너무 저한테는 좀 큰 경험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외국에 나갈 필요 없이 이 기간 동안에 코엑스에 오시고 봉은사에 오시면 여러 분들의 스님들과 불자님들을 함께 같은 공간에서 교류하고 소통하고 정보를 나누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대회를 꼭 참석해 주십사 하고 지금 <laughs> 말씀드리는 거고, 원래 등록비가, 자, 이쪽 표를 보시면 등록비 안내가 있는데요. 등록비가 원래는 일반인들은 등록비가 20만 원이에요. 20만 원은 뭐가 포함되냐면 저희 행사기간 4박 5일 동안에 식사, 봉은사에서 이루어지는 사찰식 식사가 다 이루어지고요. 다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코엑스 1층, 2층, 3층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사, 1층에서는 불교 문화 전시 및 다도 시연과 참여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음악회를 열 수 있는 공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불교 미술을 하는 스님들의 전시 작품, 등이 전시될 거예요. 그거를 이제 언제든지 가셔서 보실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2층에서는 워크샵이 이루어집니다. 여기 프로그램 오후에는 항상 워크샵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혹시 조계사 앞에서 초파일 즈음해서 이렇게 체험 부스 같은 거 쫙 열리죠? 그게 everyday 그런 행사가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예?
어떤 방에서는 한 9개 방을 저희가 돌아가면서 워크샵을 할 텐데요. 오후, every 오후에
워크샵이 전부 60몇 개라고 그랬지?
50여 개 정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한국 워크샵은 22개, 그 외엔 다 외국인들이 주재하는 워크샵이에요. 그래서 자기네들 나라에 예를 들면 뭐 만다라 그리기, 또 사경하기, 우리나라 같으면 연꽃 만들어 보기, 뭐 부처님 불화 그려보기, 한복 만들어 보기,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뭐 타라 댄스 이런 거 같이 한번 춰보기, 또는 자기 어떻게 출가하게 됐고 어떻게 수행했고 이런 거를 또 발표하는 프레젠테이션도 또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게 매일매일 오후에 이루어집니다. 3층 auditorium에서는 뭐가 이루어지냐면 한 1000석 규모의 이 좌석이 쫙 있는데요. 앞에 무대에서 말씀드린 우리 샤카디타 이번 대회 주제 뭐였죠? 위기의 세상 속에 깨어있기라는 주제거든요. 우리가 지난 2년여 동안 코로나를 거치고 우크라이나 전쟁 나고 지금 미얀마 사태 일어나고 지금 뭐죠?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까지 일어났잖아요. 이런 끊임없이 우리가 직면하는 이 변화와 위기 속에서 어떻게 불자로서 중심을 잡고 부처님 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서로 경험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그런 논문들을 발표할 거예요. 그런 게 3층 auditorium에서 오전마다 펼쳐집니다. 그래서 얘기만 들어도 너무 괜찮겠죠. 이게 다 포함된 가격이 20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회장 스님께서 긴급 결단을 내리셔서 우리 대학생들은 이제 청년 불자들이야. 그래도 직장도 있고 그렇지만 대학생들은 이거 너무 20만 원 너무 부담스럽다. 그래서 원래 단체 비용이 단체 가격이 10만 원이에요. 그것도 4월 23일 전에 등록할 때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지금 이게 회장 스님께서 샤카디타 코리아의 공동 대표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큰 규모로 코엑스가 진짜 어마무지하더라고요. 대관을 그때 해서.
네.
그렇지만 이런 행사가 아니면 또 우리가 언제 해보겠고 젊은 분들이 오셔야 됩니다.
맞아요. 우리 젊은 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 많은데 저도 여러분들하고 같은 입장으로 그 김포 승가대학에서 열렸던 2004년도에 참여를 했잖아요.
네, 그때 내가 추진위원장이었어.
네, 꼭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 경험을 해놔야지.
어, 어,
이제 19년 전에 있었다고 했죠.
어, 어.
이제 앞으로 10년, 15년, 20년 후에 우리나라가 이제 있게 되면 10년 안에는 있기 힘듭니다.
아, 뭐다. 어.
이런.